약한 영웅 시즌 일의 결말은 사건의 핵심이었던 오범석이 해외 유학을 떠나며 마무리되고 주인공 시은은 소년원 대신 강제 전학 조치를 받으며 일단락됩니다. 하지만 새롭게 전학 간 학교의 첫인상은 충격 그 자체입니다. 학생들이 교실 안에서 대놓고 담배를 피우고 약한 학생들에게 주먹질을 강요하는 모습은 단번에 이곳이 평범한 학교가 아님을 알려주죠. 이곳이 바로 시즌 이의 배경이 되는 은장고입니다. 말 그대로 문제아들이 득실거리는 학교로 마치 일본의 학원 폭력물 크로우즈 제로 속 스즈란 고등학교를 연상케 합니다. 조용히 공부만 하려는 시은은 곧 입안의 일장 최효만과 마주하게 되고 본격적인 갈등이 시작됩니다. 유수빈 배우가 맡은 이 인물은 원작에서도 시은에게 괜히 시비 걸었다가 제대로 털리는 캐릭터로 시즌 이의 폭풍 전개를 알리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이 학교에서 주먹 좀 쓰는 애들이 다 문제아라는 건 아닙니다. 시은은 혼란스러운 환경 속에서도 의리 있고 실력 있는 친구들과 새로운 관계를 맺게 되죠. 그 중심엔 박후민이 있습니다. 까무잡잡한 피부에 탄탄한 체격, 유쾌하고 단순한 성격까지 겸비한 인물로 배우 려운이 맡았습니다. 그는 은장고 내 최강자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막강한 전투력을 자랑하지만 엠엠에이 출신이었던 시즌 일의 안수호와는 달리 기술보다는 힘으로 승부하는 스타일, 복잡한 무브보다 묵직한 한방으로 상대를 제압하는 사기캐입니다. 그리고 그런 후민 곁엔 언제나 그와 붙어다니는 친구 고현탁이 있습니다. 둘도 없는 친구지만 늘 강한 상대와 맞붙다 보니 늘상 얻어맞는 짠내나는 캐릭터죠. 이민재 배우가 맡은 이 역할은 스터디 그룹 속 이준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친구 서준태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앞선 둘과는 결이 완전히 다른 캐릭터죠. 여기까지 재밌게 보고 계시다면 이제는 구독과 좋아요로 리액션 하실 차례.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바쿠팸의 단합력만큼이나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싸움은 전혀 못하지만 일진들에 대한 정보력만큼은 최고인 인물로 은장고에 살아있는 데이터베이스 같은 존재죠. 최민영 배우가 이 캐릭터를 연기합니다. 그리고 은장고의 또 다른 강자 미친개 진가율도 빠질 수 없습니다. 이 캐릭터는 그냥 강한 게 아닙니다. 진짜 미친 개입니다. 손 대신 발만 써서 싸우는 독특한 전투 방식의 소유자이며 원작에선 키가 백팔십팔 센티미터에 달하는 장신으로 묘사돼 있습니다. 캐스팅은 아직 비공개지만 체격 조건을 고려하면 장신 배우가 낙점됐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처럼 시즌 이에서는 시은과 다섯 명의 친구들이 함께 위기를 극복해가며 유대감을 깊게 쌓아가는 서사가 중심을 이룰 것입니다. 한편 시은과 맞서게 될 빌런들도 화려한 라인업을 자랑합니다. 시즌 일 말미에 등장한 최효만을 비롯해 진태호, 강정영과 하이바무리, 배지훈, 이세한 등 다양한 적들이 등장하죠. 다만 현재까지 공식적으로 알려진 캐스팅은 두 명뿐입니다. 배나라 배우가 맡은 나백진과 이준영 배우가 연기할 금성제입니다. 나백진은 시즌 일 쿠키 영상에서 손만 살짝 등장했을 뿐인데도 존재감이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는 중학생 시절 고등학생들을 압도한 실력자이며 일진들을 규합해 일진연합이라는 거대한 조직을 만든 인물로 사실상 이 세계관의 최강자이자 실질적인 보스입니다. 어른들과도 손을 잡고 막대한 돈을 벌어들이는 등 스케일도 남다르죠. 액션 장면이 기대되지만 이번 시즌에서는 전면에 나서기보단 배후에서 조용히 움직이는 흑막으로만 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금성제 역시 이름은 공개됐지만 활약상은 미지수입니다. 원작에서도 이 부부터 비중 있게 다뤄지는 인물이라 이번 시즌에서는 얼굴만 비치는 정도일 수도 있죠. 실제로 이준영 배우의 출연도 특별 출연으로 분류되어 있어 시즌 후반에 등장해 다음 시즌을 암시하는 식으로 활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곧 드라마 시즌 이가 원작 일부의 내용을 기반으로 전개된다는 뜻이기도 하죠. 원작 일부는 개성 넘치는 빌런들과 점점 끈끈해지는 바쿠팸의 우정, 그리고 시은 특유의 전투 스타일이 조화를 이루며 많은 호평을 받았습니다. 시즌 일에서 보여준 연출력만 유지된다면 시즌 이 역시 또 하나의 수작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약한 영웅 클래스 이에 관한 모든 정보를 탈탈 털어봤습니다. 앞으로 더 충격적인 소식이나 캐스팅 소문이 풀리면 바로 다시 찾아올게요. 그때까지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지금까지 드라마 리뷰하는 남자 드리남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